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이 중국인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. 캄보디아 한국인 청년 살해 사건의 근본 원인이 국내 중국인 보이스피싱 조직이라고 지적한 겁니다. 주 의원은 스물두 살 대한민국 청년이 캄보디아에서 중국인 범죄 조직의 고문으로 살해됐으며 올해 캄보디아에서만 국민 삼백삼십 명이 실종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해외 문제가 아니라 국내에 뿌리내린 중국인 보이스피싱 조직이 저지른 범죄라는 겁니다. 주 의원은 청년이 스스로 캄보디아에 간 게 아니라며 국내 보이스피싱 조직이 통장을 비싸게 사주겠다며 캄보디아로 유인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보이스피싱이 실제로 국민을 유인해 납치하고 살인하는 살인피싱으로 진화했다는 겁니다. 주 의원은 보이스피싱이 백 퍼센트 중국인 범죄라고 규정했습니다. 그는 특검으로 생사람 잡을 때가 아니라 그 인원으로 중국인 범죄를 때려잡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특히 중국인 전면 무비자를 철회하라고 촉구하며 제이의 범죄와의 전쟁으로 중국인 흉폭 범죄를 없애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피해자 가족이 협박 전화를 받은 지 팔십 일이 지나서야 대통령 지시가 내려졌다며 뒷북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캄보디아 사건의 진짜 원인은 해외가 아닌 국내 범죄 조직이라는 주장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.